전설야담, 눈 내린 날의 도둑 잡기, 시냇물, 단어, 어원. 예전에 시골에 사는 사람들은 이웃집을 방문할 경우 살인문 밖에서 주인을 부르지 않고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 마당에서 주인을 불렀습니다. 서로 잘 아는 사이인지라 허물없이 지내며 보통 그렇게 했습니다. 박 영감이 이른 아침에 뒷집 친구에게 할 말이 문득 생각나 그 집으로 가 방문 앞에서 친구를 불렀습니다.
여보게, 안에 있는가?
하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안에서 뭔가 소리가 들렸는데 오히려 갑자기 잠잠해졌습니다. 댓돌 위에 신발 두 켤레가 있는 것으로 미뤄 친구 부부가 방에 있음은 확실하건만 두 차례나 불러도 대답이 없자 박 영감은 용건이 있어서 왔다고 조금 크게 말했습니다.
여보게, 이른 아침이지만 내가 할 말이 있어서 왔네. 자네 안에 있는가?
그러자 약간의 뜸을 두고 방 안에서 친구가 어흠 좀 기다리시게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박 영감은 그제야 친구 부부가 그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아차리고 미안함을 느꼈습니다. 하여 친구의 어색하고 겸연쩍은 마음을 덜어주기 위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천천히 하시게. 나도 방금 그걸 끝내고 왔으니 말일세.
그런 박 영감이 딸의 혼례일을 정하고 장만해 놓은 혼수를 오후에 도둑 맞았습니다. 가족들이 모여 대화하는 사이에 누군가 집에 들어와서 몰래 혼숫감을 가져간 것입니다. 그날 오후 들어 조금씩 눈이 내렸기에 도둑 걱정은 전혀 하지 않았는데 뜻밖의 도난을 당했습니다. 대체로 촌에서는 눈에 발자국이 남아서 들키기 마련이므로 눈이 온 날에는 도둑이 없었습니다.
도둑놈 발자국이 선명하네요.
하인이 가리킨 곳을 보니 도둑은 대담하게 담을 넘어 집안으로 들어와서 물건을 훔쳐 대문으로 달아났음이 분명했습니다. 또 매우 큰 발자국 크기로 미뤄 칠척이 넘는 키다리로 여겨졌습니다. 그 마을에는 육척 넘는 장신이 없었기에 모두 다른 마을 사람 소행으로 판단했습니다.
집신이 아니라 가죽신 자국이군요.
더구나 그 마을에는 가죽신을 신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으므로 범인은 먼데 사는 놈이 틀림없다고 단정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발자국을 따라가더라도 점점 여러 통행인의 발자국이 겹칠 테니 이래저래 도둑을 잡기 힘들겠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구경하던 이웃들이 주인 박 영감을 위로하며 속상하겠지만 빨리 단념하라면서 모두 돌아갔습니다.
빨리 잊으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러나 박영감은 무슨 생각에서인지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몽둥이 하나 챙겨서 나를 따라오렴.
두 사람은 큰 발자국을 따라갔고 얼마를 가니 냇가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발자국이 끊겼고 다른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말했습니다.
도둑놈이 여기서 냇물을 건넜나 봅니다.
그렇지만 박영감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시냇물 중간 깊이는 허리까지 잠김으로 바지를 벗고 건너야 하는데 추운 날씨에 그렇게 할 가능성이 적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또한 냇물 위에는 살얼음이 끼어 있었는데 중간중간 몇 군데 깨진 곳은 돌멩이를 던져 그렇게 만든 것으로 보였습니다.
만약 사람이 건넜다면 이렇지 않을 게다.
박영감은 잠깐 생각하더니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냇물을 건너가지 않았으니 도둑이 머리를 쓴다고 여기서 신발을 갈아 신었음이 틀림없다.
도둑이 남을 속이기 위해서 짚신 밑바닥에 두꺼운 쇠가죽을 오려 붙여서 여기까지 걸어온 후 평소에 신던 짚신으로 갈아 신었을 테니 박영감은 아들에게 그 흔적을 찾아보자고 했습니다. 주변을 살펴본 결과 시냇가 위 둔덕에서 상류 방향으로 짚신 발자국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에 박영감은 확신에 찬 어조로 말했습니다.
도둑이 냇물을 건넌 것처럼 냇가로 갔다가 신발을 바꿔 신고 다시 올라와서 위로 걸어갔구나.
아들은 아버지의 분석력에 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였고 두 사람은 그 발자국을 따라 걸어가서 조그만 마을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마을 입구부터 눈이 깨끗하게 쓸려 있는 탓에 더 이상 발자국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점이 매우 수상했습니다. 하여 마을 속으로 들어가 보니 다른 집에서도 문 앞에 길을 쓰기는 했으나 쓸기 전에 눌린 발자국 눈이 땅에 붙어 있어 여러 사람 발자국이 도로 있었습니다. 이에 비해 마을 첫 집은 발자국이 전혀 없었습니다.
바로 이 집이 분명하다.
박영감은 그 집 문을 들어선 뒤 초가집 댓돌에 놓인 짚신을 유심히 봤습니다. 얼추 발자국 크기와 비슷해 보였습니다. 박영감이 안에 누구 있냐고 묻자 잠시 후 주인이 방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는 박영감 부자를 보더니 크게 놀라며 당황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고개를 내민 여인도 이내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런 두 사람에게 박영감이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같이 관가로 가겠소. 내 물건을 돌려주겠소.
박영감은 공궁해 보이는 상대 처지를 감안해 이처럼 말했으나 주인은 처음에 무슨 말이냐며 시치미를 뗐습니다. 박영감이 물러서지 않고 방안을 살펴봐도 되겠냐고 말하자 주인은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어정쩡하게 마지못해 그러라고 답했습니다. 박영감 아들이 방에 들어가서 방구석 한쪽에 놓인 가죽창 붙인 짚신을 찾아냈습니다. 도둑질 후 방심하고 있던 부부는 그제야 잘못을 인정하고 무릎 꿇은 채 용서해달라며 두 손을 싹싹 빌었습니다. 박영감이 도둑 아내의 얼굴을 찬찬히 보니 일전에 한번 집에 왔던 박물장수였습니다. 혼례 얘기를 듣고 박물장수가 남편에게 말해 혼숫감을 훔친 것이었습니다. 박영감은 관가에 고발하지 않을 테니 혼숫감을 당장 자기 집으로 갖다 놓으라고 말했습니다. 도둑은 연신 사죄하며 지게에 물품을 싣고 박영감 집으로 함께 갔습니다. 박영감 일행을 보고 몰려든 마을 사람들은 사건과 범인을 찾기까지의 사연을 듣고 모두 감탄했습니다. 얼굴이 들통난 도둑은 이후 두 번 다시 박영감 마을에 출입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시냇물은 문자 그대로 시내에서 흐르는 물을 뜻하는 말입니다. 옛날에는 골짜기를 실이라 했고 강보다 작은 물줄기를 내라고 했는데 이로부터 골짜기에 흐르는 물을 뜻하는 시냇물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비단 산골짜기뿐만 아니라 평지에서 흐르는 자그마한 물줄기도 시냇물이라고 하며 줄여서 시내 또는 냇물이라고도 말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